그래, 석구형이다. 오늘은 뉴비들이 처음 시작하면 은근히 많이 힘들어하는 퀘스트에 대한 꿀팁을 풀려고 한다이. 워프 티켓을 이용한 퀘스트 시간 단축법 지금 바로 시작해. 첫 번째 후바바 워프 도적의 아지트, 두 번째 브루보 워프 마주의 미로 삼 층, 세 번째 꼬비, 꾸미 워프 라토토의 복도. 추가적으로 꼬꼬비, 꼬비어 워프 타면 삼 층으로 바로 이동 가능하니께 불깃 작업하는 사람들 참고하고잉. 네 번째 돌부기 워프 소동굴 사 층, 다섯 번째 코리토루스 워프 고야산 오 층, 여섯 번째 브이비 워프 이노부 찾기. 이래 딱 이동하면 된다잉. 일곱 번째 베로보크 워프 아름산의 지하동굴 칠 층, 여덟 번째 카오 워프 숲의 동굴 사 층, 아홉 번째 기가로스 워프 잊혀진 영웅의 동굴 십구 층, 열 번째 맘모로 워프 채석장 오 층, 열한 번째 오카로스 워프 아스마르 광산 육 층, 열두 번째 흑카키 워프 이래 딱 넘어가면 된다잉. 열세 번째 다고스 워프 카난 찾기. 마지막으로 일 일 퀘스트 미선이로 가장 많이 쓰이는 기로아치 워프 폐기물 광산 칠 층. 참고해가 소중한 시간들 아껴라이. 수정 사항 있으시면 알려주고, 희야도 뉴비라 모르는 게 많거든. 서로 마 돕고 알려주고 으잉 밀고 당기고 으샤으샤 하자잉. 그럼 비긴에서 보자. 비긴해라 비긴.